우리 진짜 달리기만 했네. <laughs> 아까 전판은 수영만 하고 <laughs> 보트 타고.
진짜 철인 삼종 경기야.
마도로스. 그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아유.
아, 땀나 씨발. 내가 달린 거 같아.
하, 씨발.
아, 내가 뛴 거 같아.
넌, 넌 왜 실미도 찍냐?
너무
석양이 지는 분.
이 새끼를 누워있는 건 못 때려? 주먹으로?
몰라?
성룡.
몰라?
뭐지?
어, 조명 다 있네.
오른쪽 아래.
어디 갈까?
여기요.
학교로 가보래, 씨.
여기 여기.
학교? <laughs>
나, 나 여기 가고 싶다.
가자.
학교?
학교고.
<laughs>
핫플레이스. 저기는 진짜, <laughs> 저기 진짜, 운 좋아야지 살아남는 곳이다, 저기 진짜.
여기 어때 여기?
일단 아, 앞에 많이 뛰어내리긴 하네. 밀타 있는 대로 많이 가긴 하네.
이제 여기서 존나 떨어질 거야, 애들.
거기?
존나
존나 뛰어.
뛴다!
많이 떨어질 거야, 이제.
와, 씨발. 와, 애들 존나 빠르다.
다들 어디 감?
학교.
존내 많다.
학교를 조지겠어.
존나 많이 떨어짐.
와, 씨발, 뭐 없냐? 존나 맛있어, 씨발.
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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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쏜다, 쏜다, 쏜다.
벌써 총 쏴?
아, 씨발, 죽었어. 아, 나 에이케이 있는데, 여기 내 자리에. 아, 에이케이 주웠어, 옥상에서. 저 새끼. 앞으로 퍼마는 새끼.
이 새끼 너 뒤졌다.
어, 나이스.
개새끼야.
쫀다.
저 새끼 에이케이도 있어, 방금. 쟤, 지금 샷건 들고 있는 새끼. 헐, 총알 없잖아.
개 기절, 개새끼야.
오, 어, 뭐야, 이거 또.
아, 씨발! 몇 명이 오는 거야, 이 미친, 씨발, 진짜.
아니 여기 어디야?
세 명째 죽었어. <laughs> 뭐야.
아, 이게 뭐해, 여기. 왜 수영장에서 놀고 있어, 이거. 얘가 제일 안전하구만.
들어오자마자 내려왔는데.
아, 두 마리 기절시켰는데, 씨발.
어, 이거 뭐냐?
어, 총 있네, 총 있네, 총 있네.
저기 있다, 엠포다, 엠포.
야, 조져, 씨발.
야, 탭키로 주스면 안 돼, 좀? <laughs> 어, 학교 잘, 잘 쬐. 학교 존나 많아.
옥상 봐봐, 옥상.
어, 옥상 봐봐. 너 총 좋잖아, 지금.
기다려봐.
아이, 이쪽 온다. 한 새끼 아래.
응?
밑에 발소리 들렸다.
응.
거기 말,
계단 쪽, 그쪽 안 와. 그쪽 봐야 돼.
이쪽?
아니, 거기 말고!
이쪽 아니야? 지금 내가 보는 쪽.
야, 니가 그렇게 발소리 내면 어떡해. 나 여기 있다고 알려주잖아, 지금.
그럼
굿,
죽여, 죽여, 죽여!
굿, 굿, 굿.
이제?
또 온다.
응. 이번엔 여기서
어, 들어오겠다. 지금 파밍하면 좆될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온다. 니, 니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아. 파밍하지 마. 아래 있다. 니 바로 아래 있다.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어,
<laughs> 저쪽 보고 오는 거 봐.
쩔지?
자리, 자리 개 좋고요.
지리고요. 빨리 오 탄 챙겨, 오 탄.
어, 지금 발소리 없다. 좋아, 좋아.
기절이었지, 아까 쟤.
응.
두 번째 놈 사망 아니었어? 기절이야?
아니야, 기절 둘 다.
아,
잠깐 가만있어봐.
어, 학교 쪽에 아직 애들 있을 거야, 분명.
쭉 걸어, 임마. 왜 이렇게 뛰어? 사프를 못하겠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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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존나 싸운다. 왼쪽에서. 지금 맨발로 뛰어다니는데, 어떤 새끼?
왔다, 왔다.
어, 사운드. 어.
어, 맨발이다, 맨발. 맨발이 기봉이 새끼.
니, 니 바로 아래.
응.
오, 들어갔다.
알아, 알아.
조질 준비해. 수영장이다, 수영장.
응.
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냥 거기 있어. 뭐하러 거- 올라가.
보려고.
저기 뛰네.
어, 여기 있다, 있다. 어, 난간에 뛴다. 오, 오, 좋아. 야, 창
야, 거기 나무 걸, 나무 걸려, 거기.
오케이.
너 붙, 붙으면 니가 죽는다. 두 새끼다, 지금. 위에, 위에, 위에.
왔다, 위에.
한 새끼 더 있다.
개새끼야.
니 뒤, 니 뒤.
응.
왔다. 오른쪽 바로 있다. 올라왔다.
나 이렇게 빡셈.
우리가 빡센 지역으로 왔지.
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봤다, 봤다, 봤다. 샷건이다, 샷건이다. 나이스.
와, 나이스.
잡아.
병신아 죽어.
이 새끼 아마 총 이것저것 많을걸?
이 새끼 사이가야, 이 새끼.
어, 이 새끼 아, 아까 파밍 많이 했어.
하, 씨발.
개쩌는데?
존나 힘들다.
핵캐, 핵캐리인데, 핵캐리?
어, 뭐야 저거.
뭐, 뭐,
야, 쏜다, 쏜다, 쏜다.
뒤에 뒤에 뒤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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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뒤뒤뒤.
어.
헐, 존나 아깝다.
창문으로 쐈구만.
사 킬 했네. <laughs>
존나 빨리 끝났다.
지 귀가 몇 갠데, 우리.